오늘 속, 오늘 좀 속 깊은 얘기, 뭐 다 아는 얘기지만. 아우, 발렌타인데이잖냐. 존나 빡이 쳤어. 우리 오빠 때문에. 우리 집구석도 개판이야. 씨발 아들 새끼 족같이 길러가지고 진짜. 우린 며느리가 집에 안 와. 한밭집을 해도 와서 설거지 한 번을 안 하고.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사연이 족같아. 우리 오빠가 예전에 엄마한테 사기를 치고 일억을 들고 도망을 갔어. 어떻게 사기를 쳤느냐. 자기 여자친구랑 결혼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가진 돈이 없으니까 자기가 이렇게 벌어놓은 돈이 있다. 그러니까 일억만 쏴주고 그냥 보여주기만 하고 바로 쏴주겠다고. 엄마한테 개 사기를 쳤어. 씨발 친족 상도례 없어져야 돼. 부모한테 사기치는 것들은 다 천벌받아야 돼. 그래서 엄마가 일억을 쏴줬지. 그 뒤로 가서 삼 년을 잠수를 탔어. 당연히 나도 오빠랑 사이가 안 좋아졌지. 존나게 안 좋아졌지. 죽여버린다고 하고 아주 그냥 걔 난리가 났지. 엄마는 막상 그러지 않았어. 왜 내 돈 가지고 내가 사기당했는데 네가 왜 지랄이냐고. 어, 엄마 말 듣고 보니까 그러고 그렇지. 씨발 엄마가 지 돈, 자기 돈 자기가 사기당했는데 나는 왜 이렇게 기분이 나빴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래요. 씨발 오빠랑 씨발 삼, 삼 년을 존나게 쌩까고 아무튼 사, 잠수 타고 존나 쌩까고 그랬는데 어느 날 왜 아줌마를 데리고 오더라고. 결혼하겠다고. 근데 날 존나 피해 다니는 거야. 나를. 결혼을 하기로 했으면 씨발 여동생도 보여주고 만담도 하고 얘기도 해야 되는데 씨발 날 존나게 피해 다니더니 그냥 우리 엄마는 세종문화회관에서 그거 존나 비싸. 그래서 결혼시켜주고. 나는 솔직히 새언니, 새언니는 우리 집 와가지고 메이크업 하나도 안 한 상태에 그냥 거의 쓰레빠 질질 끌고 온 수준으로 와가지고 난 그래서 처음에 얼굴은 봤어. 그래서 눈에 레이저 나갔지. 아 씨발 전혀 뭐지? <laughs> 막 이런 수준이었어 그냥. 날 계속 피해 도망 도망 다녔지 그냥. 나 계속 피해 다니고. 내가 존나 빡이 쳤거든.
그래서 우리 오빠가 결혼 생활을 잘했느냐? 아니, 못했어. 몰라, 내가 듣기로는 새언니한테 돈을 잘 안 갖다 준 걸로 알고 있어, 그냥. 그러니까 솔직히 세종문화에서 뻑적지간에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 아저씨도 오고 막 어? 구의원 오고 막 동네 방네 아주 그냥 그 하객이 거의 천 명이 넘었으니까. 그래서 세종문화에서 뻑적지간하게 결혼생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막상 씨발 우리 오빠는 존나 짠돌이에 돈도 안 갖다 줘. 맨날 운동 중독에 운동밖에 몰라. 씨발 결혼생활 족같았던 거지. 어, 우리 세원이도 맨날 마찬가지였어 씨발. 결벽증. 존나 청소만 해. 청소밖에 몰라. 삼시세끼 밥 처먹는데 씨발 아주 그냥 설거지를 세 시간 하고. 우리 오빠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족뱅 까고 일 갔다 왔는데 제발 일 좀 하라고 집안일 좀 하라고. 우리 오빠 우리 집구석에서 청소를, 청소랑 빨래를 한 역사와 전통이 없는 새끼인데 그런 새끼한테 청소랑 빨래하라고. 하루 종일 족뱅이 까고 온 새끼한테. 내가 듣기로 근데 우리 오빠가 동네에선 소문이 뭐 무슨 어디 다단계에 빠져가지고 다단계 빠져가지고 거기서 사기당한 걸로 이렇게 돌고 있는데 그 정확한 사유는 몰라. 지가 주둥아리를 안 터니까. 근데 아무튼 세연이는 아무튼 뭐 뭐 우리 오빠가 난 우리 오빠가 대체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몰라. 얘기를 안 하니까. 뭐 어디 뭐 뭐? 뭐 무슨 자동차 부품 회사? 뭐 그런 그런 거다 했는데 거기 거기 다녔고 거기 남자들만 드글드글하는데 거기 경리 언니가 세연이라 그러더라고. 어떻게 해서 씨발 또 쥐새끼 같이 또 그냥 여자 한 명밖에 없는데 또 꼬셔가지고. 난 우리 오빠 새끼가 존나게 싫은 게 예, 예전에 내 친구들 씨발 아주 존나 따먹고 다니고 아주 그냥 어? 다 사귀고. 내 친구 씨발 우리 오빠 어? 씨발 개새끼 아주 그냥 병신 같은 새끼 어? 지, 지, 지 족도 아닌 새끼 그, 그, 군, 군, 군바리 시절 군바리 시절에 맨날 편지 보내고 맨날 선물 보내고 어? 그렇게 헌신적으로 했던 애 씨발 어? 그, 어? 그렇게 하, 그렇게 했던 애 그냥 어? 바람이나 찍찍 피고 병신 같은 새끼. 내 남자 새끼들 족같은 게 우리 오빠도 족도 꾸밀지도 몰랐거든. 병신 새끼여가지고. 근데 내 친구가 우리 오빠가 하도 못 꾸미고 존나 병신 족밥이니까 그냥 어? 화장품 사주고 팬티 사주고 뭐 사주고 얼굴 다 꾸며주고 어?
어, 좋, 좋다는 거 다 사다 주고 어 씨발 병신 같은 년. 아 씨발 헌신하면 헌신짝대로 그렇게 꾸며줬더니 씨발 직장 내 이 씨발 미친년이나 바람이나 찍찍 피고 개 같은 새끼 씨발. 그래서 내가 씨발 병신 새끼 넌 씨발 천벌받아야 새끼들하고 뭐 개 같은 새끼. 아마 씨발 애도 뗐을 거야. 씨발 개새끼 말을 처 안 해서 그러지 애도 뗐을 거야 개새끼. 어, 그거 그러고서 잘 살기 바라면 안 되지. 아니 씨발 우리 오빠가 잘 살기 바라지 않아요. 내 친구만 몇 명을 몇 명을 사귀었는데 몇 명을 어? 몇 명을 사귀었어? 몇 명을 아주 그냥 어? 병신 새끼 어? 개새끼 아주 그러면서 씨발 엄마한테 맨날 돈 달라고 그러고 개새끼가 아주 그냥 어? 족같은 새끼 씨발 아들 새끼 농사 아주 개 족같이 지어가지고 씨발 우리 엄마도 아들 새끼밖에 몰라 아주 그냥 어? 그다음에 씨발 나 맨날 마사지 해주고 걔 족뱅이가 일하고 어 걔 삽질해도 아들밖에 몰라요. 아주 씨발 옛날 걔 걔 꼰대 걔 꼰대들은 아주 그냥 씨발 아- 아들 새끼들밖에 몰라요. 뭐 아들 새끼들이 뭐 씨발 뭐 제사를 지낼 것 같아 뭘 할 것 같아 걔 족박 같은 새끼들 아주 그냥. 세연이도 존나 싫은 게 어? 나랑 세연이랑 싸운 게 그거였어. 엄마가 광동이랑 계속 화해를 하라는 거야. 나 그냥 영원히 쌩깔라 그랬어. 영원히. 영원히 안 봐버리라 그랬어, 그냥. 어? 엄마한테 사기나 치고 다니는 개새끼 영원히 안 봐버리라 그랬는데, 제발 화해 좀 하고 잘 지내라. 그래서 내가 용기 내서 문자를 보냈어. 그래서 오빠한테 뭐라고 문자를 보내냐면, 오빠, 우리 예전에 참 재밌게 잘 놀고 사이도 좋고, 그렇게, 어? 즐겁게 놀았는데, 우리 오빠를 웬 촌년한테 빡, 뺏긴 것 같네. 응? 그냥 약간 이렇게 오빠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그 문자를 우리 새언니가 본 거야. 그러니까 그 촌년이란 단어에 꽂힌 거, 꼽힌 거야. 그게 존나 꼽힌 거야. 촌년이란 그 씨발 그 지가 촌년이 촌년이지 그럼 씨발 대천바다 지가 초, 뭐 촌년이지 뭐. 그러니까 그봐 그 존나 꼽혀가지고 나한테 세연이가 나한테 개지랄던 거야. 그러니까 나는 오빠한테 보낸 문자였는데 그 문자를 보고 세연이가 꼽혀가지고 나한테 야, 야 미친야, 너 뭐 씨발 뭐 호주 가서 뭐 성공했냐? 뭐 뭐 무슨 뭐 엄마 피 빨아먹는 뭐 뭐 무슨 뭐 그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나한테 뭐라고 성공도 못하는 년이 나는 야 뭐 우리는 너네보다 좋은 집 살고 너네보다 좋은 차 끌고 다니고 아이고 막 이러면서 개지랄 떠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내가 야 너 진짜 죽여버린다. 집 주소 대라. 그러니까 야 내가 뭐 니네가 니, 너가 너 따위 같은 년 오라고 뭐 비싼 뭐 관리비 내는 줄 아냐? 또 이지랄 떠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존나 개빡이 쳐가지고 아, 이게 나랑 싸울 수 있다 쳐. 근데 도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도리는. 응? 맨날 내 핑계. 맨날. 그러니까 나 짜증나서 안 오고, 나 때문에 안 오고. 그게 맨 핑계가, 그게 지가 족같고 지가 짜증나고 지가 씨발 막 그러니까 그냥 그 지 남편 새끼 족같으니까 그냥 그게 맨날 노상 내 핑계만 대는 거잖아. 그 우리 동네 우리 동네에서 지금 사건이 하나 존나게 터졌어. 지금 우리 동네 유명한 그 그릇 가게 오빠가 엄마를 패, 패가지고 엄마가 지금 거의 반신불구돼가지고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 어머니가 예, 그 뭐 이혼을 시켰다 그러더라고. 이혼을 시켰다고. 그래서 내가 제발 족가는 소리 하지 말라고. 지네들 지 남편 알, 지 남편이 걔 족같은 데고 안 그래도 헤어지고 싶었는데 안 그래도 시엄마가 지랄하니까 그냥 겸사겸사해서 그냥 헤어진 거라고. 지들이 야 그렇게 사이 좋고 그렇게 막 존나게 사랑하고 막 그렇게 서로 미친 듯이 사이 좋고 그러면 그런 거 같다 헤어지겠냐? 족가는 소리 하지 말라고. 다 핑계잖아. 그러니까 서로 그냥 어 씨발 사이 안 좋고 어, 족같으니까 그냥 남 핑계 대면서 아 니네 집이 이러니까 나 안 갈래. 그냥 아 됐어. 그리고 지는 씨 까놓고 좆도 능력 없으니까 어디 어디 가서 떼돈 벌 능력도 안 되고 좆도 능력 없으니까 어 그렇다고 뭐 이혼해가지고 뭐 이혼녀 소리 듣기는 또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쩔 수 없이 붙잡고 살, 살면서 그냥 어 족같아 아주 그냥 씨발 진짜. 미친년도 그냥 남편 피 빨아먹고 솔직히 남편 피 빨아먹고 사는 거자 그냥. 지 좆도 능력 아 씨발 이혼하고 당당하게 씨발 어디 씨이오 자리 꿰차고 있던가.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어? 평생을 옳게 타령하면서 내가 그냥 그 말 한마디 했다고 존나 개지랄 떨면서 나 씨발 조카 새끼 얼굴 면상도 몰라요. 얼굴 면상도 모르고 우리 오빠는 어? 맨날 자이 새끼 아주 그냥 카카오톡에 어? 얼굴 도배하더니 지금은 어, 지금은 씨발 다 싹 다 날렸더라. 지금 냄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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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 여자 생겼던가 모르지 뭐. 어? 씨발 한 번 바람핀 새끼 두 번 안 펴? 어? 모르지. 어? 차라리 나는 카카오톡 그 카카오톡에 자기 신상 없거나 사진 사진 없고 자기 막 그런 거 일, 일하는 거 그런 거 없는 새끼들 난 신뢰를 안 해버려. 다 개새끼들이거든. 그냥 자기 자식 새끼 다 오픈하고 자기 마누라 오픈하고 다 오픈하고 어 그렇게 어 다 까 까놓고 살아야지. 씨발 어 무슨 막 이상한 사진 한 장 있는 새끼 나 신뢰를 안 해버려. 병신 개 족밥 병신 새끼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우리 오빠가 또 그 병신 그 개짓거리 하더라고. 안 그래도 우리 언니 우리 새언니한테 가스라이팅도 존나 당했어요.
내가 우리 내 말투가 우리 오빠 말투거든. 우리 오빠 말투가 딱 이러고 원래 우리 오빠 말빨 존나 좋고 재밌고 그래서 여자들이 많이 따랐어. 말빨이 화술이 좋아가지고 존나 재밌었거든. 그래서 여자들이 많이 따르기도 따랐어. 그 인정 개쌉 인정은 해. 그 운동 존나 잘하지. 뭐 밤일까지는 내가 뭐 그런 것까지는 모르고 있겠고 아무튼 여자들한테 인기 많고 여자들이 어 많이 좋아했어. 그건 뭐 몰라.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씨발 <laughs> 진짜 족같대. 족같고 우리 오빠도 집에 와가지고 맨날 펑펑 울고 그 새언니가 아무튼 씨발 아무튼 어떻게 세뇌를 했는지 모르겠지만서도 아주 개 씹선비를 만들어 놓은 거야. 내가 우리 오빠한테 막 얘기하면은 엄지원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 뭐 맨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맨날 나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병신이. 씨발 마누라한테 대접도 못 받던 못 받고 사는 병신 새끼. 어? 아이 나가 뒤지라 씨발. 그래서 어? 이혼하겠다고 씨발 아주 그냥 거의 법정 소송까지 가고 그래도 자이 새끼 때문에 씨발 자이 새끼 때문에 존나 참고 사는 거지. 어? 자이 자이 새끼 어? 자이 새끼도 존나 싸가지 없게 귀여워 아주 그냥. 어? 지 내가 우리 때는 솔직히 다 처맞고 살았잖냐. 다 우리 때는 다 처맞고 살아가지고 애들이 기본 탑재가 되는데 지금 처맞고 살던 새끼들이 존나 지는 처맞고 살으니까 지 자이 새끼만 그냥 안 이렇게 때리고 살지 않겠다고 아주 그냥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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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존나 싸가지 없어요. 씨발 애새끼들 조카 새끼들 다 싸가지 없어요. 다 싸가지 없게 키웠어. 씨발 새끼들 아주 그냥 별 볼일 없는 별 볼일 없고 그냥 어 부모 나중에 돈 삥이나 뜯고 살겠지 개새끼들. 지금 아주 자식 새끼 교육 개 족같이 교육 아주 그냥 잡아먹어 씨발 새끼들 아주. 응. 고소하라 그래 씨발. 어? 존나 병신 새끼. 어? 그 씨발 지가 그따위로 살았으니까 씨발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여자 만나가지고 평생 개고생하면서 사는 거야. 그냥 씨발 개꼬소다 개꼬소. 개꼬소하고 씨발 영원히 고통받으면서 살아. 이혼도 하지마 병신 새끼야. 이혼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우리 새아빠 꼴라. 우리 새아빠 맞지? 씨발 자이 새끼들한테 평생 시달림 받고 삥이나 존나 뜯기고 어? 자이 야 야 같이 살다가 씨발 이혼해봐라. 이혼해봐. 어, 자이 새끼들 가만히 있을 거 아니야? 우리 엄마 버린 새끼, 우리 버린 새끼 평생 괴롭혀. 평생 뒤질 때까지 괴롭히고 평생 뒤질 때까지 괴롭히고 <coughs> 네 가진 돈 평생 삥 뜯으면서 살 거야. 평생 삥 뜯으면서 살아. 왜냐, 우리 아빠가 우리 새 우리 버렸으니까. 응? 우리 엄마 봐봐. 우리 엄마 평생 땅땅 치고 사는 게 그거 뭐야? 어? 우리 엄마 아빠 돌아가실 때, 어? 우리 어? 사촌이랑 그 어? 아, 아빠 아빠 친족들이 우리 엄마한테 뭐라 그랬는 줄 아냐? 너 어차피 자식 새끼 버리려니까 네 가진 거 다 내놓고 떠 꺼지라고 그따위 말하고 우리 엄마한테. 어? 그래서 우리 엄마가 악으로 깡으로 그냥 산 거야. 그냥 악으로 깡으로. 남편 남편 죽었으니까 넌 어차피 다 어, 다 팔아먹고 떠나려니까 어 가진 재산 대 이게 이게 할 소리야 이게? 이게 씨발 친족 봐도 걔 족 같은 거야. 개 같은 씨발 진짜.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이 악물고 산 거야 그냥. 내 새끼 지키겠다고. 어? 만약에 그런 소리 개소리를 안 했으면은 오히려 그냥 떠났을 거야. 오히려 그냥. 어? 근데 개무시하고 어? 자식 버리고 떠나려니까 씨발 돈이나 내놓고 꺼지라고 개소리 들으니까 씨발 그냥 이 악물고 산 거지 그냥. 막상 우리 엄마는 그렇게 우리한테 관심도 없었어. 어? 에이, 족같아 기분. 아무리 다 핑계야. 헤어지고 누구 때문에 뭐 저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거 다 핑계고요. 그냥 너가 족같은데 그냥 다른 사람 다른 사람 핑계 대서 그냥 너 조지는 것 뿐이고. 씨발 제발 이혼 좀 해라 진짜. 아 제발 씨발 이혼 좀 하라고. 그렇게 족같이 살고 어? 부모 부모한테 도리도 안 하고 어? 그냥 누구 핑계 대면서 이 핑계 씨발 어디 해외 쳐 놀러 다니고 어디 그냥 쳐 놀러나 다니고 아주 그냥 우리 세연이도 씨발 우리 코로나 때 아 씨발 아주 한 번은 안 왔어요. 그러면서 씨발 내가 그냥 카카오톡 내가 다 인스타 다 다 쳐보고 있는데 그 아주 씨발 어디 예, 존나게는 놀러 다녀. 존나게는 놀러 다녀. 어딘 존나게 놀러 다니면 씨발 코로나라고 씨발 집구석에나 안 오고. 아 씨발. 아니 나 우리 조카? 아 조카 씨발 영원히 안 보고 살아도 되고 우리 오빠? 아 조카 영원히 안 보고 살아도 돼. 아 진짜 존나게 실망이고. 왜 넌 씨발 당해도 싸다. 당해도 싸고 너 영원히 반성해. 내 친구도 울린 대가가 지금의 대가야. 내 친구도 울린 대가. 영원히 벌 받고 살고 어, 아들 새끼나 존나 집착하면서 살아. 병신 새끼야. 야 씨발 아들 새끼 공부 좀 잘하고 좀 피지컬 좋다고 존나게 집착해요. 병신 새끼 씨발. 야 뭐 야 인제 씨발 초필이 밖에 안 된 새끼 좀 공부 좀 잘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알고 어? 나중에 씨발 좆되는 거 한순간이야 씨발. 어? 어? 어, 개 같은 년도 존나게 많고 어 얼마 버러지 같은 년도 얼마나 돼. 니 백날 잘 새끼 잘 키워봤자 씨발 미친년 하나 만나면 인생 좆되는 거 한순간이야. 어? 어? 잘 살아라 씨발 진짜. 잘 살고 어. 영원히 오지마. 영원히 씨발 안 봐버리라니까 안 봐버리라니까 안 봐버려. 어? 마누라 교육 똑바로 시켜라. 자이 새끼 교육 똑바로 시켜. 좆되기 싫으면. 우린 좆됐어요.